맑은 하늘을 보며 눈뜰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한동안 쉬었던 야외 운동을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많은 사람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언제나 그 자리에서 반겨주는 자연에게 무한한 감사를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한적하게 여유를 즐기며 휴식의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생각보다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이성보다는 감정과 직관에 따라 행동할 수 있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결과보다 과정을 즐길 줄 알게 되어 감사합니다. 예기치도 못한 곳에서 좋은 결과를 받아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항상 곁에서 함께 해주는 소중한 분들께 오늘도 고맙고 감사를 전합니다. 건강하고 무사히 무탈하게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.